십오 편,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십오 편 말씀입니다. 일 절에서 오 절까지의 말씀. 시편 십오 편 우리 일 절부터 함께 말씀을 읽으시겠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장막에 머무를 자 누구오며 주의 성산에 사는 자 누구오니이까? 정직하게 행하며 공의를 실천하며 그의 마음에 진실을 말하며 그의 혀로 남을 허물하지 아니하고 그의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웃을 비방하지 아니하며 그의 눈은 망령된 자를 멸시하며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들을 존대하며 그의 마음에 서원한 것은 해로울지라도 변하지 아니하며 이자를 받으려고 돈을 꾸어주지 아니하며 뇌물을 받고 무죄한 자를 해하지 아니하는 자이니 이런 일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이다. 아멘. 오늘은 시편 십오 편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본문은 묻고 대답하는 문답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일 절 말씀에 주의 여호와의 주의 장막에 머무를 자 누구오며 주의 성산에 서는 자 누구오니까 라고 묻습니다. 그리고 이 절부터 오 절까지는 그거에 대한 대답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어떤 사람들인가를 드러내는 본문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참으로 거듭나고 하나님의 자녀라면 우리가 나와 함께 하시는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성령의 열매들이 맺어져 가는 것, 그 열매가 무엇이냐라고 본문에서 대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하나님의 장막에 머무를 수 있는 자가 누구이고, 즉 하나님의 성산에서 하나님과 교제하고 사는 사람이 누구인가라고 묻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해서 의로움을 얻을 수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칭의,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고 불러주시는 것은 우리의 행위나 우리의 능력이나 우리의 어떤 결과로 되어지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거저 우리에게 의롭다고 자녀 삼아주셔서 불러주시는 것. 그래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구원의 길을 통해서 그리스도를 믿음으로만 의로워질 수 있는 것.
그것이 우리가 지금 새벽마다 로마서를 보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내용입니다. 이것이 기독교의 핵심이거든요. 우리 인간의 힘으로는 될 수 없는 것이지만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 즉 오직 은혜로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의롭다함을 얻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하나님을 찾아가려고 하는 열정이 생기는 거예요. 간절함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계시되어 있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는 욕구가 생기는 것이 진정한 하나님의 의를 얻은, 그리스도의 의를 얻은 믿는 하나님의 사람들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전제가 돼서 오늘 본문 말씀을 들어가 보면, 본문은 마치 우리가 행위로 구원을 얻는다라고 잘못 가르칠 수도 있는데 조심해야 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과 교제하게 되면 그 교제하는 사람들이 누구인가? 바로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시는 사람들이거든요. 그 사람들은 오늘 본문과 같이 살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신학자들은 오늘 이 본문 시편 십오 편의 말씀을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온 순례자들이 성전에 들어가려 할 때 그 성전 앞에 있는 문지기들에게 묻고 대답을 받는 그런 때 사용된 것이라고 추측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자신들이 구원받은 것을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것을 기뻐하면서 인정해 주시는 그 삶 속에서 다시 한번 우리가 어떤 존재인가? 어제도 우리 민수기 십일 장 말씀을 통해서 결론의 말씀으로 우리가 누구인가? Know yourself, know your God. 우리가 우리 자신이 누군지를 알아야 되고 하나님이 누군지 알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은혜를 간구할 수 있는 사람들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시는 사람들의 모습들이 있는데 이 절과 오 절에서 일 절에 던졌던 질문을 통해서 대꾸법이라고 하죠. 두 가지 특징이 짝을 이루는 표현으로 먼저 나오는 것이 그들의 행위가 나옵니다. 이 절부터 나오는 것. 그래서 가장 먼저 나오는 단어가 정직이죠. 이 정직은 본래 희생제물을 드릴 때 흠없는 온전한 그것을 원어적으로 정직이라고 얘기해요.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릴 때, 짐승을 잡아 드릴 때 병들거나 눈멀거나 한쪽 다리 절거나 이런 것으로는 드리지 않았어요. 정말로 흠이 없고 온전한 것, 그것이 바로 원어적으로 정직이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직하고 세상 가운데 정직한 것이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는 것 같은 삶을 정직으로 살아내야 된다는 것입니다. 손상되지 않고 흠이 없고 온전하다라는 의미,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물의 그 기준입니다.
하지만 이런 제물들은 단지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런 예배자를, 우리가 예배자잖아요. 우리가 제물이잖아요. 그래서 우리 안에 정직한 마음을 주셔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결국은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은 흠이 없고 온전한 그런 사람이어야 되기 때문에 정직하게 행하며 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장막에 머무를 수 있는 조건, 주의 성산에 오를 수 있는 조건은 첫 번째, 정직하게 행하는 자가 주의 장막의 성산에 함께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공의를 실천하며, 공의를 실천한다는 말은 하나님의 말씀을 의롭게 여긴다라는 의미가 있거든요. 그러므로 우리 자신이 의롭지는 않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칭의, 의롭게 해주셔서 그것을 늘 생각하고 살라는 거예요. 나의 의는 죽어야 돼요. 자기의 의는 하나님의 의가 드러나야 됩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심판 때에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이 절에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행한 것을 알아달라고 했던 저들에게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이십오 장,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칠 절에서 삼십구 절까지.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께서 주리신 것을 보고 음식을 대접하였으며 목마르신 것을 보고 마시게 하였나이까. 어느 때에 나그네 되신 것을 보고 영접하였으며 헐벗은 것을 보고 옷 입혔나이까. 어느 때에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힌 것을 보고 가서 뵈었나이까. 의인들의 행위를 인정하시고 그 전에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으면서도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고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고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했던 자들에게 나는 너희들을 도무지 모른다라고 말씀하셨어요. 마틴 루터는 이 말씀을 이렇게 해석했습니다. 그분은 사람들이 칭찬했던 그 모든 행동에 대해서 아무런 말씀도 하지 않으셨다. 우리의 행위로 의로워질 수 없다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의를 실천하는 것은 하나님의 의를 통해서 우리가 의로워졌기 때문에 주님 앞에 공의를 실천해야 되는 것, 하나님의 의로 살아간다라는 것. 두 번째로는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시는 사람의 특징 속에는 언어와 관련이 있습니다.
저는 잘 모르겠어요. 소망교회에 계속 언어적인 얘기를 계속 하잖아요. 지금 민수기 십일 장도 그렇고 오늘 시편 십오 편도 그렇고 주일 설교도 그렇고 이 절과 삼 절, 이 절 하반절과 삼 절 초반절에 그의 마음의 진실을 말하며 그의 혀로 남을 허물하지 아니하시고 라고 하고 있습니다. 진실, 진리, 믿을만하고 신뢰가 가는 그러한 언어를 사용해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의를 받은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하나님이 참되시기 때문에 우리에게도 진리를 통해서 성령께서 언어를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모습으로 정죄돼서 사용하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진리시거든요. 하나님은 참되시거든요. 포도나무에서 포도가 열려야지 포도나무에서 배가 열릴 수 없잖아요. 주님이 포도나무고 우리가 가지기 때문에 그분에게 접붙임 당했으면, 양자로 상속자로 인정을 받았으면 주님의 열매를 맺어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야고보서 삼 장 육 절에 혀는 곧 불이요 불의의 세계라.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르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 근원이 사단에게서 나는 거예요. 이 혀를 통해서 우리를 더럽히게 하는 언어는 사단으로부터 오는 겁니다. 하나님의 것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참되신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우리의 입술이 진리를, 정의를 하나님 앞에 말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사 장 십오 절에 바울 사도는 그리스도인들이 사랑 안에서 참되게 말함으로써 어떻게 되어지느냐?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그분 안에 있기 때문에 그분의 성품을 우리가 닮아가야 됩니다. 왜 그렇게 됩니까? 하나님이 그러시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하나님과 상관이 없다면 그럴 필요가 없죠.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면 그럴 이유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일 때 진리, 참된 것을 말해야 된다라고 성경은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면 우리에게 불의 악한, 불평의 악한 말이 나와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왜냐? 받은 은혜만 헤아려 봐도 더 이상 간구할 것이 없는 거거든요. 하나님께서 채워주시고 입혀주셨는데도 불구하고 늘 받은 것보다 부족한 것만 바라보게 되고 부정하게 이야기하게 됩니다. 저는 늘 그런 얘기를 합니다.
산모가 아이를 임신하고 예쁘게 생긴 것 먹고 좋은 곳 바라보고 뭐 심지어는 초상집도 안 가고 그런 여러 가지 것들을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아기를 임신했을 때 태교한다고 그렇게 하는데, 우리 안에 성령이 계신다면 우리가 그분을 모시고 산다라는 관점에서 바라보면 우리의 언어가, 우리의 생각이 그렇게 나갈 수 있겠냐라는 거예요. 늘 그래서 성령과 함께 동행한다라는 걸 인지하고 산다면 우리 언어가 정죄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두렵고 떨림으로 그분과 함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좋은 것을 바라봐야죠. 주님이 기뻐하시는 걸 기뻐해야죠. 주님이 원하시지 않은 것을 불락해야죠. 스파이처럼 자기의 악의를 감추고 다른 사람의 약점을 찾아내고 뒤에서 과장되게 이야기하고 이런 것들은 하나님이 인정해주는 사람의 모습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이 교회에 유익이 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세상 가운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것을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증거해 주셔서 교회의 역사와 우리의 신앙 가운데 해를 입히는 결과들이 이러한 말에서부터, 연약한 에서부터 드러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삼 절 하반절에 보면 그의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웃을 비방하지 아니하며 그랬습니다. 이 말, 특히 중상모략하는 것, 참소하는 것, 이웃을 악하게 하는 이러한 말들을 우리가 들을 때에 곧이곧대로 믿어서는 안 되거든요. 오래전에 뭐 그래도 소망교회 있었을 때니까 제가 오고 얼마 안 돼서 어떤 성도님이 저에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목사님, 이런 소문 들으셨습니까? 그래서 제가 피식 웃었어요. 그분이 영어권이세요. 그래서 아니요, 관심도 없어요. 신경 쓰지 마세요. 소문입니다. 그게 사실이라면 제 귀에 안 들렸을 리가 없어요. 제가 모르고 있다면 그거 소문이에요. 가짜예요. 아, 제가 뭐 잘나서가 아니라 소문은요, 발이 없지만 빨리 전파가 되잖아요. 근데 제가 듣지를 못했고 들어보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신경 쓰지 마세요. 관심 두지 마세요. 얼마 있다가 제가 물었습니다. 소문입니까? 사실입니까? 소문이래요. 본인이 연루가 돼 있었어요. 마음의 평안을 가지세요. 신경 쓰지 마세요. 오늘 하나님의 성도들이 어떠한 성도들의 말을 들을 때 믿음의 사람이라고 생각해서 백 퍼센트 다 듣습니다.
거기에 오류가 생길 수 있어요. 왜냐하면 내가 곧이곧대로 들었던 것을 곧이곧대로 믿는 가운데 소문과 잘못된 것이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리처드 텀블이라고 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성도들은 다른 사람의 말을 너무 쉽게 들어서는 안 되고 더군다나 형제에 대한 나쁜 소문은 그대로 믿어서도 안 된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사 절 상반절에 보면 그의 눈은 망령된 자를 멸시하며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를 존대하며 라고 기록합니다. 네 번째로 다루는 것은 하나님과 사귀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뭐냐면 그분들의 인간관계와 연결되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사귀는 사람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도 사람을 멸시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야고보서 사 장 사 절에 보니까 또 배를 보라. 그렇게 크고 광풍에 밀려가는 것들을 지극히 작은 키로서 사공의 뜻대로 운행하나니. 예, 배의 그 키, 작은 거 하나 가지고 그 큰 배의 방향을 설정합니다. 그의 눈이 망령된 자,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서 싫어하는 자를 가까이 하고 존경할 수 있겠냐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구별하게 하세요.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사람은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도 그 사람과 함께하는 그러한 인간관계를 맺어 주실 때 그의 눈에 망령된 자를 멸시하며 물과 기름처럼 가까이 하기엔 너무 먼 당신이 되는 거예요. 가까이 하고 싶어도 가까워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세상 사람들과 같이 식사하고 같이 교제하고 하면서 그분들과 괴리를 느끼기 시작해요. 왜냐? 그분들은 세상의 방법으로 살거든요. 자기 하고 싶은 대로 살아요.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하나님이 성령께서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사람에 대한 기호가 우리의 신앙을 바꾸거나 좌지우거나 그러지 못하도록 하나님의 법으로 우리의 육신의 법을 제어하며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참으로 경건한 사람, 즉 하나님의 사람은 오늘 지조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섬기는, 함께하는, 교제하는 사람들을 볼 때, 아, 이분이 경건한 삶을 살아가는구나, 이분이 아름다운 관계를 맺는 거구나. 그렇다고 세상 사람들과 교제하지 말라라는 말이 아니라, 저는 한국에서 성도님들과 어디 식당에 가서 음료수 마실 때 저는 그 여기로는 스프라이트라고 그러죠? 안 마셨어요. 차라리 콜라 마셨어요. 그리고 콜라도 될 수 있으면 안 마셨어요. 왜냐? 그런 얘기 들은 적이 있거든요. 지나가다 보니까 최 목사가 어디 앉아가지고 소주 마시더래요.
그 사이다가 멀리서 보면 물인지 그게 뭔지 모르잖아요. 콜라 마셨더니 맥주 마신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조심했어요. 그런 것조차. 왜냐? 그들 눈에 그렇게 보이지 않도록 행동하는 거예요. 그런 마음을 아예 주지 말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사 절 말씀 하반절에 보면 그의 마음에 서원한 것을 해로울지라도 변하지 아니하며, 이 말씀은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원하는 것은 진실함을 갖고 하는 거거든요. 하나님, 제가 이렇게 살아보겠습니다. 연약하지만 하나님 앞에 이러한 약속을, 하나님에 대한 약속을 통해서 제가 절제하며 핑계치 아니하고 이 삶을 한번 살아내 보겠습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면 이러한 저러한 핑계를 대고 혹은 일방적으로 하나님과의 약속을 깰 때가 있어요. 우리가 연약하기 때문에. 야고보서 오 장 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형제들아, 무엇보다도 맹세하지 말지니 하늘로나 땅으로나 아무 곳으로도 맹세하지 말고 오직 너희가 그렇다고 생각하는 그렇다고 하고 아니라고 생각하는 것은 아니라 하여 정죄받음을 면하라. 맹세와 서원은 하나님 앞에 신중하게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항복하면서 해야 된다라는 거거든요. 내 의지를 포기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는 그 죄를 범하지 않으려고 하나님 앞에 성경의 가르침대로 우리가 모든 형태의 맹세나 서원들, 이런 것들을 조심하면서 해야 됩니다. 뭐 다 아시겠지만 어제도 제가 잠깐 미국 뉴스를 들었어요. 미국 한인사회 뉴스를. 그랬더니 칠십 세 이상 되신 부부가 황혼이혼들이 한, 한국에서도 유행했지만 미국에서도 많이 늘어난다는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어떤 할아버지 할머니, 할아버지 한 분께서 이렇게 이야기하시더라고요. 다들 우리 이제 각자 인생 살자. 그런데 할아버지 한 분께서 너무나도 단호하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우리 결혼할 때 검은 머리 팥불이 되고 아플 때나 기쁠 때나 슬플 때나 함께 하겠다고 약속했는데 왜 깨냐는 거야. 죽을 때까지 함께 살아야 된대요. 어, 단호하시더라고요. 우리 편하자고 좋을 때는 그랬지만 안 좋을 때는, 우리 사모님이 목사님을 쳐다보셨는데 왜 쳐다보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사모님 딱 걸리셨어요. <laughs> 우리가 하나님과의 약속을 하더라고요. 그런데 그 약속이 주님의 이름 앞에서 서원했지만 무너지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서원은 자발적으로 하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약속의 성격을 가지고 자발적으로 하고 어떤 때는 맹세를 합니다. 이것이 전도서 오 장 오 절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합니다. 서원하고 갚지 아니하는 것보다 서원하지 아니하는 것이 더 나으니라.
우리가 결단하고 의지대로 살려고 할 때 성령을 의지하는 게 훨씬 낫다라는 거거든요. 저는 성도님들이 금식할 때도 있지만 연세 드신 분들은 금식 안 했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차라리 식사하시고 힘을 내서 <laughs> 기도하시는 게 훨씬 낫지 않을까. 마지막으로 오늘 하나님과 사귀고 여호와의 성산에 올라갈 수 있고 주의 장막에 머무르는 사람들은 어떤 특징이 있냐면 물질과 물질을 대하는 태도에 있습니다. 언어적인 것도 있고 물질적인 것도 있어요. 돈에 대한 태도가 변화될 수 있는 것은 하나님 앞에 참으로 회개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드러나는 가장 중요한 모습 중에 하나가 예수를 믿고 돈을 대하는 태도예요. 돈은 하나님과 함께 겸해서 섬길 수 없다라고, 우리의 연약한 존재라고 마태복음 육 장 이십사 절에 기록합니다. 또한 율법은 형제들에게, 즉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자 받기 위해서 돈을 빌려주거나 이런 것 하지 말라라고 금하고 있습니다. 형제가 곤궁에 처해 있을 때 나의 이익을 위해서 기회를 삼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이웃과의 그 관계가 도리어 무너지고 깨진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출애굽기 이십삼 장 팔 절에도 너는 뇌물을 받지 말라. 뇌물은 밝은 자의 눈을 어둡게 하고 의로운 자의 말을 굽게 하느니라. 뇌물과 선물의 차이가 뭐, 뭘까요? 뇌물하고 선물. 어떠한 사업을 할 때 사업을 편법을 쓰기 위해서, 잘 보이기 위해서는 뇌물을 먼저 일하기 전에 주는 게 뇌물이에요. 다 끝나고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게 선물이에요. 어느 것이 옳을까요? 뇌물이 옳아요? 선물이 옳아요? 선물이 옳죠. 어떤 일을 하기 위해서, 편법을 쓰기 위해서, 잘 보이기 위해서 뇌물 주지 말라라는 거예요. 정의롭게 자기의 사사로운 이익을 위해서 굽게 만들지 말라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과 사귀는 사람은 돈에 대한 관계와 태도에 있어서 뇌물을 주는 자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행하는 자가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은 구원 얻은 믿음은 결코 아무런 행위의 열매도 만들어내지 못하는 그러한 믿음이라고 가르쳐요. 행위로 의로워질 수 없다라는 겁니다. 구원 얻는 믿음은 단 하나입니다. 순종하며 하나님 앞에 자신을 드러내는 믿음이에요. 그래서 로마서 십사 장 이십삼 절에 의심하고 먹는 자는 정죄되었나니 이는 믿음을 따라 하지 아니하였기 때문이라. 믿음을 따라 하지 아니하는 것은 다 죄니라.
너무나도 아름다운 말씀 있지 않나요? 너무나도 아름다운 찬양이 하나 있어요. 홍 집사님 부탁드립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해요. 이 찬양이 있는데 너무 저는 좋더라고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하나니 모든 수고와 다 헛되다라고 했어요. 우리가 주님을 떠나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라고 로마서 십오 장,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에 말씀합니다. 결론의 말씀입니다. 우리의 선행이 우리를 하나님의 성산에 오르게 할 수 있는 근거가 될 수 없어요. 능력이 될 수 없어요. 우리는 그러나 선행한 길을 따라가면서 하나님의 성산에 올라야 될 이유는 있어요. 행위로 의로워질 수는 없지만 행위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가며 정직하게 그리스도인으로 살아야 될 이유는 있다라는 겁니다. 행위로 구원할 수는 없지만. 그래서 결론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인정해 주시는 사람은 뭐라고 고백하냐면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라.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도 우리가 이루어지고 빚어져 가는지를 믿으시면서 하나님을 인정하며 우리의 관계가, 언어의 관계가, 사람의 관계가, 물질의 관계가, 이러한 모든 것들이 하나님 앞에 인정해 주시는 사람. 그래서 여호와의 장막에 머무르고 여호와의 성산에 오늘도 오르시는 거룩한 믿음의 삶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암송해야 될 말씀과 같이 우리가 믿지 아니하는 악한 마음을 품고 살아계신 하나님에게서 떨어질까 조심해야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 정말로 죄의 유혹으로부터 완고해지지 않도록 주님 우리를 연약한 가운데서 늘 성령 하나님께서 격려해 주시고 붙들어 주시고 우리가 주님과 동행한다라는 이 사실을 잃어버리지 않고 인지할 때 우리가 돈을 대하는 태도, 사람을 대하는 태도, 사람들의 말을 그대로 수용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기도하면서 하나님 그 삶을 어떻게 살아낼 것인가 하나님께 여쭙고 가는 그러한 하나님이 인정해 주시는 여호와의 장막에 머무를 수 있는, 그리고 여호와의 성산에 오를 수 있는, 결국에는 나의 나 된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라고 고백하며 하나님의 부어주시는 손길을 기억하고 자고하지 않고 나의 의는 죽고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의가 오늘도 우리 안에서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며 성령의 열매들을 맺어가기를 소망하오니 주님 우리의 언어를 정제시켜 주시고 우리가 물질을 대하는 태도, 세상 가운데서 정직하게 하나님의 예물을 드리는, 우리가 하나님의 예물로서 정직하게 주님 앞에 설 수 있는 복된 한 날, 그리고 주일을 준비하며 특별히 성만찬을 준비하면서 하나님 그것에 사사로이 아버지 하나님 포도주와 떡을 나누는 것이 아니고 회개하며 가슴을 찢으며 하나님 주님 앞에 우리의 강팍한 심령들이 갈아엎어져서 아버지 하나님 앞에 회개함으로 나와 그 예식에 참여할 수 있고 예배할 수 있는 귀하고 복된 날을 살아낼 수 있도록 오늘 이 하루도 하나님 격려해 주시고 말씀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